여러분 안녕하세요. From Mermaid입니다. 오늘은 Jo Loves의 향수 언박싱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지난 영상에서 다섯 가지 향 시향을 해봤었는데 그 중에 저는 Mango Thai Lime 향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저는 에스아이빌리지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함께 동봉해주신 쇼핑백입니다. 어, 숄더백으로 매도 될 정도로 길게 나왔고 종이도 굉장히 두툼하게 나와서 어, 그리고 빨간색 포인트가 있어서 연말 선물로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거는 국문 라벨을 부착하느라 비닐을 어, 개봉을 했다는 정품 인증 라벨이고요. 포장도 종이 완충제로 되어 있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십일월 말 행사 기간에 구매를 하면서 본품 외에도 몇 가지 사은품과 샘플이 증정이 되었는데요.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본품인 Mango Thai Lime Eau de Toilette 오십 밀리리터 향수입니다. 어, 본품 이외 품목은 기간이나 재고 상황에 따라서 행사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눈여겨보셨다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Jo by Jo Loves 향으로 캔들 증정이 되었는데요. 칠십 그램 정도로 미니 캔들이긴 하지만 그리 적지 않은 양이었습니다. 실제로 이 칠십 그램짜리 캔들이 세 가지가 함께 묶어서 판매가 되던 제품이더라고요. 어, 이렇게 사은품도 실제 판매가 되는 구성들이 있으니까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 밀리리터짜리 향수도 증정이 되었는데 저는 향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서 포멜로로 선택을 했습니다. 포멜로의 경우 아주 섬세하고 날카로운 인상이 있었고요. 아주 청결하고 섬세하고 이지적인 느낌이 나는 향수였습니다. 쇼핑백에 묶을 수 있는 빨간색 리본과 이 밀리리터 향수 두 가지도 함께 증정이 됐습니다. 넘버 사십이 플라워샵과 망고타이 라임인데요. 플라워샵의 경우에는 직접 착향을 해보니 굉장히 greenery한 향이 더 더해져서 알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포장 용품의 경우에는 기본 옵션이 아닐 수 있어서 필요하시다면 꼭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향수 브랜드에서 패키징이 잘 나오긴 하지만 조 러브스의 경우 특히, 어, 정말 리본이나 이 상자 질이 굉장히 좋아서 연말 선물이나 새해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어, 화이트와 레드로만 이렇게 브랜드 이미지를 구체화할 수 있다는 게 참 멋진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망고타이 라임을 직접 뜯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직접 착향을 해보니 시향지로 맡았을 때보다 향신료의 알싸한 향취가 좀 더 올라오는 듯 했습니다. Jo Loves 향수답게 빨간 리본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었고요. 음, 라임 향이 코가 정말 쉴 정도로 새콤하고 눈앞에서 라임즙 짜는 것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생생하고 선명한 향이었습니다. 망고 향이 은근하게 깔려서 달콤하고, 어, 시향지로 맡았을 때보단 약간의 무게감도 느껴졌어요.
윗부분에는 영국 국기 문양의 압도 처리가 되어 있었고요. 시트러스나 과일 향을 좋아하신다면 꼭 시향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측면에는 사용기한이 적혀져 있었고요. 이 년 육 개월 정도의 여유 기간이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봄이나 여름에 잘 어울리는 향이라고 말씀하시지만 또 워낙 이렇게 개성이 뚜렷하다 보니까 어, 새콤달콤함으로 리프레시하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사용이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Mango Thai Lime 이름에 맞게 향수액도 연노랑 녹색빛이 도는 색상이고요. 보틀은 굉장히 심플하고 군더더기 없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입니다. 뚜껑은 플라스틱 재질이지만 자력이 있어서 밀봉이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착향을 해본 결과 성별도 크게 느껴지지 않았고 샤워 후에 가볍게 뿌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향수들과 마찬가지로 스프레이 부분은 몸통과 분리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착향을 했을 때 스프레이가 안개 분사 미스트처럼 고운 입자로 뿌려져서 어, 가끔 향수가 줄줄 흐를 정도로 많이 뿌려지는 게 있는데 그런 경우를 상당히 신경 쓰신 것 같아요. 십 밀리리터 향수의 경우에는 조 러브스의 첫 번째 향이었다는 포멜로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름은 포멜로이지만 우리에게 익숙한 자몽을 떠올려 봤을 때는 자몽 과육보다는 자몽 농축액이나 약간의 가공이 더해진 듯한 느낌이 나요. 자몽맛 소다나 합성 착향료 느낌에 좀 더 향수에 걸맞는 향처럼 느껴지고요. 후추처럼 톡 쏘는 듯한 향도 함께 났습니다. 깨끗하게 세탁한 하얀 셔츠나 침구가 떠오르는 향입니다. Jo by Jo Loves candle의 경우에는 어, 일단 빨간색 보틀이 굉장히 예뻐서 크리스마스 느낌도 많이 났고요. 어, soy wax candle처럼 특유의 포근하고 밀키한 향이 더해져서 이렇게 초를 태우기 전 향은 포근한 레몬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이 향 특유의 상큼하면서도 관용적인 이미지가 함께 느껴질 것 같습니다. 플라워샵은 풀과 꽃줄기를 베었을 때 나오는 즙, greenery한 이미지의 향이 한가득 느껴지고요. 달콤한 꽃향기보다는 달큰한 풀줄기의 알싸한 향에 가깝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Jo Loves 향수 언박싱 해보면서 총 세 가지 향수와 한 가지 캔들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데일리로 편안히 쓰시기 좋은 향들이니까요. 기회 되신다면 꼭 시향이나 사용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